없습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장 종료 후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어닝 쇼크가 나오면서 시간 외에 거래대금 순으로 필터링 해보면 거래대금이 붙은 이렇게 의미 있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 이차전지 종목들의 수급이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다면 코스닥 또한 그 영향을 벗어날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상승률을 보면 거래대금 순으로 보자면 석유나 에너지, 석유, 가스 이런 종목들은 이 또한 대금이 붙으면서 무더기로 급등이 나왔는데 현재 시장은 이런 것을 볼 때 참 혼란스럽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전쟁 관련 종목들이 이슈였죠. 해치성 종목들, 가스나 석유, 일단 이런 종목들은 아예 건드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참고만 했을 뿐 매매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데이를 하는 분이 아니시라면 데이 트레이딩, 어, 본인이 내가 우리가 전쟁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은 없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차고 가는 것은 음, 결과를 떠나서 정말 risky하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뭐 다, 당일, 당일 트레이딩은 할 수는 있지만 차고 가는 것은 좀 권하지 않습니다. 지금 실시간 조회 종목 순위를 보면 핫한 테마가 이제 전쟁 관련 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시장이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어, 볼 종목은 또 있죠. 오늘 두 종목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 오피스는 보면 제가 일단 매수를 하고 지금 들고 있는 종목임을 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매수를 했고 거래가 조금 터질 때 거래가 막 크게 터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시세도 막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게 아니라서 이 종목은 또 눌림에서 더 매수를 해도 되겠다 생각에 일부 비중은 덜고 그 다음에 일부 비중은 또 종가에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폴라리스오피스의 관점을 보자면 재료부터 보겠습니다. 제목 폴라리스오피스 주가 급등, 테슬라 인포테인먼트 공략. 어, 예전에 올랐을 때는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으로 엮이면서 큰 시세가 나왔었고, 최근에는 어, 글로벌 전기차 테슬라에서 폴라리스오피스 웹 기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달 내, 시월 내에 서비스를 연동한다고 밝혔다.
어, 그런 것은 어, 차량 내부 중앙에 위치한 대형 터치스크린을 통해서 문서 작업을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다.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장은 미래 모빌리티 혁신의 핵심 요소이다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어, 인포메이션 플러스 엔터테인먼트, 이걸 합치면 인포테인먼트가 되죠. 어, 그래서 이런 재료가 있는데 일단 테슬라발 재료이기 때문에 이 재료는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를 차트 분석을 할 때는 여러분들도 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앞전에 이런 매물, 이런 매물 사는 많은데 왜 이런 종목을 공유를 할까? 어, 이런 관점으로 보자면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어, 봉이 작죠? 작은데 불구해서 가장 큰 봉은 이 봉입니다. 그리고 거래도 실렸던 봉. 어, 이 봉은 상한가인데 칠월 십칠일 상한가 거래대금 천억, 아주 의미 있는 캔들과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래서 단기간 볼 때는, 단기간 볼 때는 지금 이 시가 삼천백구십 원에서 세력이 바로 작업을 시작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돈을 처음 쓴 시점이다라는 거죠. 의미 있는 시점. 그러니까 삼천백구십 원부터 칠천사백오십 원, 어, 칠천사백오십 원까지 이렇게 최고가까지 그어보면 그 절반 라인 가격은 이 오천삼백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첫 돈을 쓴 이 시점부터 최고점까지의 그런 평균가라는 거죠. 평균가. 평균가는 오천삼백 원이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이를 볼 때 왜 이렇게 관점을 봐야 될까요? 어, 이런 장대 양봉에도 거래가 들어왔고, 이 장대 양봉에도 거래가 들어왔고, 드문드문 이런 양봉 때, 큰 양봉 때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은 지금 거래가 없으면서 이렇게 우하향을 길게 했던 이 시점, 이 시점이 이 시점부터 이까지 대략 구월 육일 초부터 시월 오일까지 한 달 동안은 이 들어왔던 세력들이 <clears throat> 한 달 동안 나가지 못하고 물려 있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물려 있었는데 왜 이렇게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돌아 돌렸을까? 거래를 터뜨리면서 이런 것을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분석을 할 때는, 차트 분석을 할 때는 이렇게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관점을 공유를 드리면, 일단 세력의 평단은 어, 첫 부근부터 최고가까지 그었을 때 절반 값은 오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이 오천삼백 원이 세력의 평단인데 지난 금요일 종가는 오천이백구십 원, 그러니까 오천삼백 원을 딱 맞춰놨습니다. 맞춰놨어. 어, 그러니까 지금 세력은 절반, 평균 단가, 일단 물렸던 것에서부터는 해방을 이 시점, 지난 금요일 시점 또는 그 장 초반, 주초 이 정도에는 물렸던 것을 청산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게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더 이상은 나오지 않았다는 것에서 볼 때, 어, 그리고 이 거래 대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천억 많이 터졌을 때 사천억, 그 다음에 이때 사천칠백억, 그러니까 대략 구천억 원 거래대금, 그 다음에 이천육백억, 한 일조 천억 되죠. 일조 천억에서 이천억, 일조 삼천억, 그 다음에 삼천칠백억, 일조 한 사천억, 이때 천억, 일조 오천억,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대략 이 사이에 이조 정도, 못해도 이조 정도의 거래 대금은 들어왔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억 원이죠. 시가총액 이천육백억짜리의 단기간 거래 대금이 어, 대략 두 달 정도 되죠. 두 달 사이에 거래대금 이조가 들어왔다는 것은 이 세력은 어, 좀 강한 세력인데 일단 물량은 홀딩하고 있는 상태이고 물렸었는데 지금 평단은 왔다. 그럼 청산을 할 것인가 아니면 더 올릴 것인가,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재료적으로 보자면 지금 테슬라 발 어, 그런 재료가 이달 내에 있기도 하고, 그리고 거래대금 이조를 터뜨렸다는 것은 이거 청산하려고 이렇게 거래를 다시 한번 올리면서 밑방향으로 했을까, 이런 의구심을 갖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상승을 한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일단 차트 해석을 할 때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하락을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정황들을 볼 때 한 번 정도는 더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한 번 정도는 한번 시세를 분출하고 나올 뭐 청산을 하든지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도 매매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을 또 오해 없도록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포시에스라는 종목은 어, 일단 이 종목은 공유를 드리려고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니고 어, 저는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금나무 주식을 올해 보신 분이라면 아, 이 종목 왜 들고 이렇게 나왔고 왜 매수를 했겠거니와 이 추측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래가 터졌고 거래가 더 터졌고 거래가 바닥으로 가면서 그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매수를 할 만한 시점이라는 것이죠. 아, 보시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때는 어, 팁이 있다면 거래가 터지죠. 그 다음에 거래가 터집니다. 주가도 요동을 치면서 급등락을 펼치는데 그 다음 당일의 흐름을 보면 거래가 앞전에 비해서 완전 바닥, 눈에 띄게 바닥입니다. 그리고 주가도 여기서부터 큰 급락 없이, 그리, 그렇다고 큰 급등도 없이 그냥 주가는 잔잔히 잔잔히 이렇게 펼쳐가고 있는 이런 시점에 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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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야금 매수를 하면 어, 상당히 수익 볼 확률이 높습니다. 또는 시간에, 지금 시간에 육 퍼센트가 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이 시간에 육 퍼센트가 뜨지 않았다면 이 종목은 아마 제가 공유를 드렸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삭제를 하도록 하고 이런 종목에서는 수익 볼 확률이 높다, 이런 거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도 마찬가지죠. 분봉으로 볼 때 앞전에 이렇게 거래가 많이 터지다가 당일에는 완전 눈에 띄게 거래를 줄였죠. 그러니까 이런 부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내릴 때마다 매수를 분할로 야금야금 하면 어, 시간 외에 뜰 확률이 높거나 아니면 다음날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런 관점으로도 어, 기술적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포시에스는 삭제를 했고 그 다음에 라이콤을 오늘 공유를 또 드릴까 합니다. 라이콤. 어, 지금 최근 시장이 어떻죠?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죠. 이렇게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은 반대로 우상향을 하고 있고 이십 선을 타고 잘 가고 있습니다. <coughs> 재료적으로 봤을 때 라이콤은 자율주행 관련 조, 주에 속합니다. <clears throat> 현대차 그룹과 에스디브이 자율주행 노하우가 다음 달 십삼 일에 개최가 되고 어, 이런 의미 있는 행사를 개최한다. 여기에는 현대차와 어, 포티투닷, 포티투닷은 현대차의 지분을 뭐 칠십 퍼센트인가 가져가면서 인수를 한 그런 자율주행 관련 업체이죠. 그리고 실질적인 수혜는 현대오토에버가 어, 수혜를 받겠지만 현대오토에버는 조금 무겁기도 하고 일단 우상향을 하고 있는 라이콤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실질적 수혜는 없지만 라이콤, 어, 에스디브이로의 대전환 추진하는 과정에서 뭐 이런 좋은 어, 뉴스들이 있습니다. 퍼스트 무버의 정의선의, 정의선의 삼 년 현대차그룹 에스디브이 소프트웨어 중심의 그런 전환 중심의 선 포티투닷, 이런 기사도 한번 멈추고 한번 읽어보시면 상당히 흥미롭고 어, 공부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내년 일월 초에는 현대차와 기아에서 어, 라스베가 미국에서 어, 또 한번 소프트웨어 중심의 그런 미래 비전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여기에도 포티투 닷이 있죠. 그래서 구체화할 계획이기 때문에 어, 지금 다양한 이슈가 많습니다. 올해 아, 십일월 십삼일에는 아까 보셨듯이 현대차 개발자 컨퍼런스가 있고, 또 연말에는 어, 저번에 한 팔월 정도에 나온 이슈인데 그 팔십 킬로미터 상용화, 자율주행 상용화 차를 내놓을 계획이다. 그리고 내년에는 일월에 그런 이슈도 있고 라스베가스에서, 그 다음에 테슬라에서 에프에스디라고 완전 자율주행 그런 차량을 빠르면 어, 올해 말에 출시할 계획이기 때문에 자율주행 쪽은 지금 이제 상반기, 어, 사 분기인데 놓치면 안 되는 섹터가 바로 자율주행 종목입니다. 라이콤은 시가총액이 천억 정도이고 지금 증시는 하향인데 이 종목은 상승을 하면서 거래도 계속 터져주고 있다. 거래가 지금 보면 완전 바닥권에 왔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폴짝 튈 만한 타이밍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보면 노란 이십 선을 타고 이 맞지도 않고 가죠. 맞지도 않고 하락이 나오면, 음봉이 나오면 상승을 하는 그런 종목의 특성상 이 라이콤이란 종목은 지금 거의 맞고 있는데 맞거나 맞지 않거나 하더라도 여기서 살짝 어, 이어간다면, 주가의 종목 흐름이 이어간다면 이 종목 여기서 살짝 사놓으면 이런 장대 양봉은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의 특성상. 그래서 이 라이콤은 살짝 거래 없을 때 사놓고 어, 급등을 하면 매도하는 자리를, 매도하는 자리를 찾으면 상당히 유리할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 종목에서 라이콤을 보자라는 어, 관점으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겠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력의 평단에 딱 맞춰놨는데 여기서 청산을 하고 가느냐 아니면 더 이런 대금을 봤을 때 어, 고작 이거 청산하려고 들어왔지는 않을 것이다, 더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이런 종목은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콤은 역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을 사야 되고, 지금 거래량의 추이 분석을 봤을 때 지금 한 차례 튈 만한 타이밍이 와 있다. 그러면서 자율주행 종목 테마 섹터 내에서 선순환이 다시 돈다면 이 라이콤 또한 한번 튈 만한 타이밍이 와 있다. 이 정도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투자자 지금 예탁금을 보자면 계속 이렇게 감소를 하고 있는 추세인데, 그렇다고 신용잔고, 신용잔고가 줄어드는 게 아니고 계속 많죠. 아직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 만약에 물려있는 종목을 종목이 있다면 섣불리 물타기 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고 뭐 이런 부분을 넘는다고 해서 신나게 돌파 매매를 할 때도 또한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장 시장은 여러분들 원칙 안에서 매매 신중을 정말 기하시면서 어, 또 금나무에서 금열매 잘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